다음 문제는 십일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적어볼게요. x가 이분의 일, 삼의 n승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n승이고, 자, 이엔의 루트 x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x의 제곱. 자, 이것은 우리가 기출 문제에서도, 그러니까 기출, 선생님 만든 기출 파트에서도 많이 푸는 문제로 선생님이 유형 분류를 하나 해놨어요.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요? 일단은 얘와 얘를 치환하는 겁니다. A, B를. 그렇다면 x는 이분의 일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는 거야. A 곱하기 b가 얼마다? 일이다 이겁니다. 이걸 시작하는 거예요, 먼저. 먼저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요, x의 제곱을 구해볼게요. x의 제곱을 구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분의 일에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되셨나요? 거기다가 우리 이걸 x제곱 플러스 일을 하면은 잘 봐봐. 이 사분의 일이니까 신혜 봐봐. 얘가 뭐가 되니? 이 일이야. 그렇지? 근데 내가 더하기 일을 해서 여기 들어간다면 얼마로 들어가니? 나올 때도 일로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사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렇다면 얘가 문제가 어떻게 되는 거야? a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b제곱인데 요 놈이 에이비가 일이다 보니까 이 에이비다 해도 무방하다 이겁니다. 이해돼요? 이게 중요한 거야. 이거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고 이 정도 수준으로 나옵니다. 이거 엄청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 정도 수준으로 나옵니다. 오, 그랬군. 그렇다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이와 사분의 일에, 잠깐만, 이분의 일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꼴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되었습니까? 자, 그러면 신아, 우리 여기 이거 집어넣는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루트를 씌우는 거지? 그러니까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일은 이분의 일 a 플러스 b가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자, 여기로 들어가 보자. 실제로 이엔에 루트 이거 어떻게 돼? 이분의 일 a 플러스 b가 되고, 얘 뭐야?
루트 이게 뭐야? 이분의 a 플러스 b잖아.
네.
그럼 여기 몇 개, 이게 몇 개 생긴 거야? 이게? 더해지니까 두 개가 되는 거지.
A 마이너스 B예요. X.
아, a 마이너스 b예요?
네.
아, 자, 미안요. 이거고 플러스 이 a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되었습니까? 자, 여기서 지워지는 거 보여? 자, 결국에 이엔 루트 뭐가 됩니까? A가 되죠. A가 뭡니까? 삼의 n승이에요. 결국에 뭡니까? 삼의 이분의 일승이 돼서 뭐가 되는 겁니까? 루트 삼이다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알겠니? 어때요? A, B를 취하니까 쉽게 풀립니까? 안 풀립니까? 쉽게 풀리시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십일 번도 풀었습니다. 블랙라벨 십일 번 풀었고요. 다음 문제는 블락 십팔 번이죠?
네.
자, 블락 십팔 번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잘라서 올라갈 겁니다. 자, 블락 십팔 번 보시죠. 자, 이자의 자연수 n에 대해서 n제곱 마이너스 십사 엔 플러스 사십은 오승의 n제곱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를 뭐? f n이라 했어요. 됐습니까?
네.
자, 근데 뭘 구하래요? 에프 이부터 얼마? 이걸 구하라 했습니다. 그렇죠? 자, 봅시다. 그러면 봐. n제곱근이 뭐야? n, 이거의 n제곱근. 우리가 이렇게 이걸 해야지. a의 n제곱근. 이건 뭐야? 어떤 수를 n제곱해서 a가 되는 이런 방정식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의 n제곱근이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떤 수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를 제곱해서 n제곱 마이너스 십사 엔 플러스 사십의 오승이 되는 수를 말하는 거 아니야? 아까랑 똑같지? n이 짝수일 때는 양수일 때는 뭐야? 두 개, 영 개, 한 개 되고 홀수일 때 무조건 한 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홀수 짝수로 나눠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얘야, 얘. 얘가 인수분해가 됩니다. 실제로 어떻게 되죠? 엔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십의 전체 오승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얘가요, 엔 사와 십을 어떻게 돼요? 근으로 가는 이 차 방정식을 그립니다. 자, 즉 무슨 말이냐면 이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엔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십의 그래프로 그려본다면 그래프가 이러한 이 차 방정식이에요. 즉 얘는 엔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십은 만약에 영보다 큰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니? n이 사보다 작고 n이 뭐보다 클 때? 십보다 클 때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영인 경우도 있죠? n이 얼마? 사 또는 십일 때. 얘가 영보다 작을 때 어떻게 돼요? n이 사와 십 사이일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따져야 될 건 엔 이부터 백까지예요. 오케이? 그런데 잘 봐봐. 짝수일 때 따져보면, 그러니까 짝수일 때 엔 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짝수인 백까지 따진다면 n이 오십 개인데, n이 오십 개야. 오십 개인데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영보다 큰 범위 밖에 있는 게 몇 개인지만 찾으면 되는 거야. 자, 엔 사와 어떻게 돼요? 엔 사와 십에서는 몇 개? 영 개입니다. 그렇죠? 아, 영이니까 한 개죠, 한 개. 한 개죠. 영일 때는 어떻게 돼? 얘 영이니까 짝수일 때 한 개죠. 그리고 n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이거는 삼 번 풀이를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갑자기 이거 뭔 소리지? 이럴 수 있으니까 삼 번 풀이는 꼭 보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영보다 작은 건 어떻게 돼? 여기 짝수 뭐 있어? 육, 팔. 그렇죠. 육, 팔이 영 개라 이겁니다. 나머지 몇 개? 사십육 개는 몇 개? 두 개를 근, 근으로 갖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몇 개 확보됐어? 구십. 이 개 확보되고 두 개 확보되는 거지. 사십일 한 개씩이니까. 그렇지. 두 개 돼서 조금 몇 개? 구십사가 되는 거지. 됐어, 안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짝수로 우리가 엔 이 케이일 때 짝수로 만들어지는 근은 구십육 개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홀수하면 되지.
구십사 개.
구십삼 개? 왜?
사 개. 구십사 개.
어? 어, 사십이잖아. 한 개씩 두 개잖아.
네.
그리고
구십이 더하기 이.
구십사 아니야?
네.
어, 뭐야? 구십, 미친 거 아니야? 자, 자 근데 너무 홀수일 때 너무 쉬워. 홀수는? 홀수는 상관있어 없어?
하나 없어요.
상관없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렇지? 그러니까 홀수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얘가 어떻게 돼? 모두 다 한 개인 겁니다. 그러니까 홀수는 몇 개야? 엔 이 케이 플러스 일 이거 몇 개야 여기서? 몇 개예요?
사십구.
총 백 가지 숫자에서 뺀 거 구십구 개죠? 구십구 개에서 짝수 몇 개에서 오십 개 있으니까 사십구 있는 거지 않습니까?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요? 사백, 백사십삼 개가 정답이 되는 거죠. 홀수는 너무 쉬워요. 왜? 짝수, 홀, 그러니까 여기가 음수, 양수 상관없이, 영인 거 상관없이 무조건 한 개니까 매우 쉬워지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십팔 번까지 이렇게 됐고 지우고 다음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